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인조잔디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별한 주목씨지알의 숨터프 인조잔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이 잔디는 이제 국내를 넘어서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답니다. 얼마 전에 숨터프 인조잔디가 동티모르의 한 축구장에 설치되었는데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사실 이 프로젝트는 주목씨지알이 해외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는 첫걸음이었어요. 이 잔디는 폭우가 와도 걱정이 없어요. 시간당 7,000 이상의 물을 배출할 수 있어서 경기장이 물에 잠길 일 없이 선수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 해주거든요. 덕분에 악천 후에도 경기가 무리 없이 진행될 수 있었답니다. 숨터프 인조잔디는 배수 성능 말고도 자랑할 게 많아요. 이 잔디는 특별한 열처리 공정을 거쳐 만들어져서 물에 젖어도 끄떡없어요. 기존 인조잔디의 약점을 보완해 더욱 튼튼하게 만든 거죠. 그리고 1제곱미터당 15,000 DTEX의 원사를 사용해서 잔디가 아주 밀도가 높아요. 55mm의 높이의 규사 충진재를 더해 쿠션감도 좋고 공도 잘 굴러가요. 그래서 스포츠 구장에서 인기가 많답니다. 이번 동티모르 프로젝트를 통해 주목씨지알은 해외 시장에서도 자신감을 얻었어요. 숨터프 인조잔디는 이제 여러 나라로 확장될 예정이에요. 국내에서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해외에서도 그 가치를 인정받게 될 거예요. 동티모르에서 시작된 이 이야기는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답니다. 여러분, 주목씨지알의 숨터프 인조잔디가 앞으로도 얼마나 더 많은 곳에서 빛을 발할지 기대해주세요.